어, 김강사, 오늘은 어디를 치료하러 가야 되지? 음, 그래. 오늘은 역시 또 PPTV 역사 채널을 치료하러 가야겠구나. 그래, 오늘 한번 청소하러 한번 가봅시다. 그래요. 예. 아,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PPTV 역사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 박진호입니다. 오늘은 또 한번 청소하는 컨셉을 한번 잡아봤는데요. 자, 오늘 여러분들 알아볼 단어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바로 신라 하대에 대해서 계속 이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알아본 것은 바로 어, 신라 중대에 비해 신라 하대, 혜공왕 집권 이후에 왕권이 점차 약화되었고 이에 반면에 진골 귀족 세력들이 굉장히 강해졌다라고 하는 거 알아봤었잖아요. 그리고 덩달아 지방에서 차차 이제 반란의 씨앗이 일으켜지게 되면서 지방 통제력이 약화됐다. 그거의 결정타를 불러온 사건이 바로 김헌창의 난이었다 라고 하는 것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지방 통제력이 약화되면서 이 신라 사회는 어떻게 변화했을지 알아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고고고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 아, 안 돼! 자, 여러분들 먼저 본격적으로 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사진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자, 왼쪽의 사진 바로 어, 약간 그 전복 같은 모양의 띈 포석정이라고 하는 그 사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오, 금으로 만든 집이 있네요. 자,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자, 왼쪽에 있는 포석정 같은 경우에는 유흥 공간이에요. 여기서 신라 그런 관리들과 왕이 기쁜 일이 있을 때 노는 곳이에요. 연못 같은 곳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금으로 만든 집. 이걸 왜 보여줬을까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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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생각대로 튀죠. 예. 자, 왼쪽에 있는 포석정 같은 경우에는 신라 하대에 굉장히 많이 이용되었던 공간이에요. 여기서 놀았던 사람들은 아까 얘기했지만 왕과 귀족이라고 했죠. 자, 그 다음에 이런 금으로 만든 집에서 살려면 어떤 사람들이 살까요? 돈이 많고 귀족들, 부유한 사람들이 살겠죠. 이 신라 하대에 굉장히 이런 사회가 많아졌는데 이런 걸 네 글자라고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빈부격차라고 하죠. 잘 사는 사람들은 엄청 잘 살고 못 사는 사람들은 엄청 못 사는 이런 사회가 바로 빈부격차라고 하는 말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이 신라 사회는 잘 사는 사람들은 엄청 잘 살고 못 사는 사람들은 엄청 못 산다라고 하는 뜻이잖아요. 그럼 잘 사는 사람들은 굉장히 여유 있게 산다고 합니다. 그 대표적인 증거가 바로 포석정이고요. 두 번째 금으로 만든 집, 금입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포석정이라고 하는 곳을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왕이나 귀족들이 노는 곳이에요. 여기서 발견된 게 그 주사위가 발견이 됐는데요. 막 술을 세 잔, 뭐 벌칙으로 뭐, 음, 뭐 음악 없이 춤추기, 춤추기, 그리고 뭐 술 세 잔으로 연속 먹기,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놀았어요. 자, 신라 사회의 지방 통제력이 약화되고 왕이 계속 교체되는 이런 시대, 혼란스러웠던 시대에도 이렇게 놀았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금으로 만든 집, 좀 나눠줘서 좀 여유있게 같이 살면 좋을 텐데 말이죠. 금으로 만든 집을 만들어서 굉장히 풍요롭게 살았다, 귀족들이요. 자, 이와 반면에 농민들, 일반 백성들의 삶은 어땠을까요? 자, 한번 교과서 내용을 정리해보면서 한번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바로 구십팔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채워볼까요? 자, 진골귀족과 사원, 그러니까 절, 절의 대토지 소유가 늘어나면서 농민들의 생활은 더욱 피폐해졌다. 왕실과 귀족들의 사치와 향락 속에 국가 재정은 바닥이 나고 파탄에 이르면서 정부는 돈이 없으니까 놀기 위해서 농민들에게 수탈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여기에 더불어 백성들이 세금을 내야 되는데 못 내는 상황이 이르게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어, 흉년과 자연재해가 계속 생기게 되면서 농민들의 농사가 망하게 되고 세금도 낼 수 없는 이런 상황에 이르게 되는데, 그 시기가 바로 진성여왕 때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농민들이 먹고 살고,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어, 토지를 잃고 자기 스스로 노비가 되면 어, 세금을 내지 않기 때문에 노비가 되거나 아니면 어, 산으로 들어가서 도적질을 하는 초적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 이런 세력들이 엄청나게 많아져서 신라의 불만을 품기 위해 봉기, 반란을 일으키기도 해서 중앙정부에 대항, 저항하기도 합니다. 특히 대표적으로는 상주, 경상북도에 있는 상주에서 원종과 애노의 난이 발생하기도 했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도적 세력들이 엄청나게 대규모로 집합화되게 되면 군사 조직으로 발생하는, 더 커지는 경우도 발생했고요. 그리고 이들은 돈이 많은, 재물이 많은, 곡식이 많은 어, 사찰이나 부유한 집안을 도적질, 약탈을 하게 되면서 어, 그들의 그런 전유품들이 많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것을 이제 창고에 녹으면서 지방에 굉장히 큰 세력으로 성장하게 되는 호족이 되기도 한다. 그래서 이 호족 세력들은 지방 정, 지방에, 지방에서 중앙정부에 대항하게 되면서 이 계속 카운터 펀치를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으, 아야, 아야, 아야 하겠죠. 그래서 지방 통제력은 거의 힘이 약해지게 된다라고 하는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내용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진골귀족과 사원에서 대토지 소유가 늘어났다고 하는 건 땅이 넓어졌다는 소리잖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땅이 넓어졌다고 하는 거는 땅이 없어진 사람도 생겼다는 거겠죠. 그래서 특히 땅을 뺏긴 사람들은 바로 농민이었습니다. 이 돈이 많은 사람들은 땅을 넓히기 위해서 어, 그 없는 그 땅을 사기 위해서 그 가지고 있던 사람들의 땅을 뺏겼죠.
뭐 돈을 주고 뺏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래서 농민들의 생활이 굉장히 안 좋아지게 됩니다. 자기 땅이 있어야 농사를 짓고 세금을 낼 거 아닙니까? 그런데 땅이 없으면 세금을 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에 덩달아 이 귀족들의 그 사치의 모습을 아까 포석정과 금입택을 통해서 알아봤었죠. 여기에 더불어 더 사치스럽게 생활하기 위해서 어, 더 많은 재물들을 빼앗고 그 재물들을 가지고 더 사치스럽게 더 많은 걸 가지고 싶잖아요. 원래 가진 사람들이 더 많이 가지고 싶은 법이겠죠. 그래서 이런 세금을 더 많이 강압적으로 걷게 되면서 농민들의 생활은 더욱더 안 좋아지게 됩니다. 특히 이 구 세기 말, 팔백 년대 말쯤에 되면은 여왕, 마지막 신라의 마지막 여왕인 진성여왕 때는 굉장히 자연재해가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거의 대표적인 사료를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헌다왕 때부터 흉년과 기근으로 어, 당나라로 그 이주하는 사람들이 어, 백칠십 명이나 있었다. 그래서 신라가 굉장히 힘든 사회이기 때문에 우리 조국을 버리고 이민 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다고 하는 사료가 나와 있습니다. 자, 또한 어, 재상의 집에는 곡식이 엄청 많아서 노비가 삼천 명이나 된대요. 원래 가지고 있던 노비도 있었겠지만 세금을 낼 수 없거나 자기의 삶이 힘든 사람들이 스스로 노비가 된 사람도 여기 삼천 명 안에 포함이 돼 있겠죠. 그리고 또 소, 말, 돼지를 먹어요. 당연히 지금도 먹긴 하는데 그 엄청나게 많은 넓은 울타리나 뭐 농장을 만들어서 거기에 뭐 소나 말이나 돼지를 풀어놓고 사냥을 해서 먹는 경우도 많습니다. 같이 먹으면 참 좋을 텐데. 필요할 때마다 쏴서, 활을 쏴서 잡아먹는 여유 있는 삶을 즐기고 있죠. 그리고 곡식들이 없는 농민들에게 빌려주는데 그 이자를 엄청나게 높이 차서 그 사람들이 갚지 못하면 노비로 만드는 이런 모습들이 신라 사회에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일부 백성들은 굶주림 때문에 먹고 살기 힘들어서 심지어 자기의 자식을 노비로 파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이런 사회가 계속되게 되면 농민들은 어떤 행동을 할 수밖에 없을까요? 자, 한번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승려가 지금 신라 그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무슨 말을 하고 있나요? 아, 통일신라 백성들은 살기 힘든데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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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밥 줘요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죠. 그런데 이 승려가 다른 지역을 돌아다녀 보니 귀족들과 왕은 굉장히 술만 퍼먹고 놀고 있어요. 하, 나라의 망조가 들었구나. 지금 귀족들과 지배층은 엄청나게 잘 사는데 백성들과 그 못 사는 사람들 엄청 못 산다는 거예요. 서로 같이 공평하게 잘 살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신라 중대 처음 상황은 얼마나 좋았지 않습니까? 이제 자신들의 이득을 챙기기 위해 그런 사회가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럼 신라 하대 상황을 좀 간단하게 요약을 해볼게요. 흉년과 기근이 들고 국가는 돈이 부족하니까 세금을 내라고 하고, 이 세금을 내라고 계속 독촉하는 이유는 국가 재정이 지금 텅텅 비었으니까. 그런데 여기에 비해 귀족들은 사치와 향락에 빠져들고 있고 백성들은 굶주리고 있고, 백성들은 굶주림을 피하기 위해 귀족들의 노비가 되고, 이런 악순환의 반복이 계속 진행되고 있죠. 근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하나 들어왔어요. 사원, 절은 왜 땅이 많고 잘 살까요? 자, 자연스럽게 생각을 해보면 이 사람들이 몸을 의탁하기 위해서 어, 사람들이 나중에 잘 살기 위해서 믿잖아요, 종교를. 그 믿는 그 대가로 돈을 내거나 이런 곡식들을 바치는데 이 사원들은 세금을 내지 않아요. 그래서 여유 있게 살 수 있는데 그 사원에서도 그 사원과 결탁한 귀족들이 더 많은 걸 뺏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원도 대토지를 소유하고 사원에도 노비가 엄청나게 많은 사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신라 하대의 백성들 대부분 농민이었죠. 이 농민들은 어, 노비가 되는 그런 안타깝지만 비폭력적인 그런 방법을 사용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지만, 야, 신라 진짜 못하겠다, 진짜 못 살겠다, 여기서 도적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사람들을 초적이라고 하는데요. 그 초적들이 산이나 그런 음지에서 살면서 어, 지나가는 사람들의 물건을 빼앗고, 그리고 아니면 잘 사는 귀족들이나 사원의 물건을 빼앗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럼 그 도적들, 초적들은 굉장히 약간은 여유있게 살겠죠. 그러면 그 지역에 가서 어, 그 초적들의 팀에, 같은 팀에 되게 되면은 어느 정도 먹고 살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소문을 듣고 여기로 점점 모여듭니다. 그럼 초적들이 굉장히 힘이 세지겠죠. 그래서 반란을 일으키게 되는데, 특히 중앙정부의 반란을 일으킨 사람들이 원종과 애노의 난, 그리고 적고적의 난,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신라 하대의 반란 농민봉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농민봉기들은 처음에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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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굉장히 처음에는 잘 나갑니다. 하지만 그들은 체계적인 훈련과 조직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와! 와! 하면서 점차 세력이 약화되게 됩니다. 또한 중앙군의 그런 토벌로 인해서 이런 반란은 진압되게 됩니다. 특히 원종과 애노, 그리고 빨간 바지를 입고 다니는 적고적의 난, 이런 것들이 신라 사회를 뒤흔드는 농민봉기였다라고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료를 보시면 진성여왕 때 여러 주군에서 세금을 못 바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귀족들이 그 관리들이 다 먹어버렸을 수도 있고요. 세금을 바치러 이런 수레나 뭐 이런 걸 끌고 가지 않습니까? 그걸 끌고 가면은 어, 초적들한테 뺏길 수도 있는 거예요. 세금을 못 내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의 그 창고가 텅텅 비게 되니까 관리들을 독촉하니까 관리들도 반란 일으키는 경우도 있고, 이 초적들이 우와 벌떼처럼 휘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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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는 경우가 엄청나게 빈번하게 일어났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농민들은, 백성들은 먹고 살기 힘든 이런 상황 속에서 의지할 곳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 의지할 수 있는 곳은 원래는 기본적으로 나라지만 나라가 지금 이런 개판인데 나라에 믿고 살 수 있습니까? 여기서 새로운 세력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 이름으로 하여금 호족이라고 하는 세력이 새롭게 등장하게 되는데요. 자, 이 호족들이라고 하는 걸 알아보기 전에 이 호족의 개념부터 살짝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걸 호자에 그 다음에 가족할 때 족자예요. 그러면 호걸가족? 호걸무리? 라고 하는 뜻인데요. 이건 원래 중국에서 온 말인데요. 지방 세력을 우리나라에서 본래 뜻합니다. 원래 뜻은 이렇게 나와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신라 하대에 등장한 지방 세력가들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그럼 이 호족들의 그 특징에 대해서 교과서 내용 구십구 쪽을 통해 한번 같이 정리해보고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구십구 쪽 교과서 빈칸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의 통치력 그리고 지방에 대한 통제력이 점차 약화되면서 지방에서는 스스로 힘을 키운 독자적인 세력 호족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리고 자신의 지역을 직접 다스리면서 농민들을 안전하게 보호해주면서 그들을 군사로 만들고 또한 방어를 위해 성을 쌓아서 자신들을 성주나 장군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선종승려나 육두품 지식인과 손을 함께 맞잡고 신라 정부에 대항하면서 새로운 사회를 건설하려고 했던 호족이 되겠습니다. 자, 이 지방에서 굉장히 세력을 떨쳤던 호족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출신들이 굉장히 엄청나게 다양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지방을 거점으로, 지방을 중심으로 성장한 세력인 다 공통점인데요. 이 사람들이 호족이구나, 아, 이 사람도 호족이구나, 출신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 출신들 한번 알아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족의 출신에는 호족이 되기 위한 출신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 아까 얘기했던 농민들 중에 일부가 도적이 되는, 초적이 되는 경우가 있었죠. 이 초적들 중에서도 굉장히 세력을 키워서 호족이 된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바로 이 지방의 유지들, 그러니까 이 지역에서 굉장히 오래 살면서 명망이 있거나 굉장히 유명하거나 인지도가 높은 촌주들이 호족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지방 반란을 진압하면서 어, 그런 군사적인 행동을 많이 보이면서 업적을 많이 떨쳤던 군진 세력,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장보고, 그리고 나중에 배울 견훤, 이런 사람들이 군진 세력들이 호족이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또한 마지막 네 번째로는 해상 세력이 있었습니다. 해상 세력 같은 경우에는 아까 장보고 같이 어, 왜구들, 뭐 해적들을 무찌르면서 이렇게 성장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또한 핵심적인 것은요, 바로 아, 다른 그 중국이나 일본과 교류를 하면서 굉장히 성장했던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보고나 뭐 나중에 배울 왕건 이런 사람들이 어, 해상 세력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호족의 출신 조건을 정리하면요, 어, 촌주, 그 다음에 어, 초적 출신, 그 다음에 해상 세력, 분신 세력, 이렇게 네 가지 출신 조건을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호족들은 자신들의 지지 기반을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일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 지방의 백성들 많이 끌어모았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이 이제 끌어안고 자신들의 백성이 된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스려야겠죠. 보살펴주고요. 당연히 보살펴주기 위해서는 지켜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성을 쌓고요. 그 다음에 자신들의 성의 주인이잖아요. 그래서 성주라고 하고요. 군사들을 이끌고 있기 때문에 장군님이라고 불리기도 자신 스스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을 기반으로 한 세력이었고요. 또한 이 백성들을 다스리기 위해서 지방의 행정권을 장악하고 있고 군사권을 장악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라 한의 지방 통제력이 약화된 시점에 이 지방 각각의 곳곳에서 성을 쌓고 그들 자신이 행정권과 사법권과 그 다음에 군사권을 장악한 호족 세력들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 호족들은 이 군사적인 행동을 통해 이 지역의 주민들을 보호해주면서 인기가 엄청나게 높아지잖아요. 그런데 단순히 이런 보호해주는 것만으로는 이 백성들의 인기를 어느 정도는 얻을 수 있지만 완벽하게 얻을 수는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그들의 장기적인 플랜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기적인 플랜을 위해서 영입을 합니다. 누굴 영입하냐면요, 바로 육두품 세력들을 영입합니다. 육두품 세력들의 특징이 뭐였습니까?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그들은 굉장히 신라 사회에서 엘리트들이었어요. 그래서 국학에도 들어가고 뭐 독서삼품과 이런 제도를 통해서 크게 성장하는 세력도 있었고요. 최치원 같이 당나라의 그 외국인들을 전형적으로 뽑는 빈공과에 합격하면서 엄청나게 두각을 보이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지만 신라 사회의 골품제의 한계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한계가 있고요. 그들이 진골 아래에 있기 때문에 그런 자기들의 그런 플랜을 보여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을 확실하게 그런 인정, 그리고 확보해줄 자신들의 그런 어, 인정해줄 수 있는 세력이었던 호족에게 몸을 의탁하게 됩니다. 그래서 호족들은 대부분 그런 엘리트 지식인이었던 어, 육두품들을 영입하면서 그들의 인기를 더욱더 올려나가고요. 그들이 만약에 더 체계적으로 이 성보다 더 넓은 지역을 확장했을 때 사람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육두품들을 이용해 그들의 인기를 올려나가게 됩니다.
자, 아까 최치원 얘기를 잠깐 했었는데요. 이 신라하대 말기에는 삼최라고 하는 유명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최승우, 최연희, 최치원 이런 세 사람이 있었는데요. 최치원 같은 경우에는 당나라에서 엄청나게 빈공과에 합격해서 유명한 정치 행동을 하다가 신라로 귀국해서 당시의 왕이었던 진성여왕에게 개혁안들을 많이 얘기하면서 신라를 다시 한번 부흥시키고자 노력을 했지만 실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어, 최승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후백제를 세우는 호족이었던 견훤에게 도움을 주고요. 최연희 같은 경우에는 어, 나중에 고려를 세우는 왕건에게 도움을 청하게 되면서 이런 식으로 신라 육두품 세력들이 사회개혁을 위해서 이러한 행동들을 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자, 이제 정치적으로도 어느 정도 안정이 됐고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안정이 됐는데 사람들의 그 머리, 사상을 안정시켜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상을 더욱더 안정시키기 위해 종교를 이용하기 시작합니다. 그 종교가 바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선종과 풍수지리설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 선종이라고 하는 것은요, 불교의 하나의 종파입니다. 어, 중국에서부터 멀리서 들어온 하나의 어, 종파인데요. 이전의 불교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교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핵심 키포인트는 이 교종과 선종을 비교하는 것인데요. 이 교종과 선종을 비교하기 전에 이전 삼국시대 불교 모습을 좀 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교종과 같은 경우에는 왕권을 강화시키고 대부분 백성들도 많이 믿었지만 귀족들의 종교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시대의 백성들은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글씨를 모르는 경우가 많았어요. 하지만 이 불교 같은 경우에 경전을 읽고 깨달음을 얻어야 되는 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백성들의 접근하기 힘들었죠. 그런 걸 해결하기 위해 등장했던 사람이 원효였죠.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을 믿으면 모두 극락왕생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것은 바로 백성들을 위한, 대중화를 위한 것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마찬가지로 교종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개의 교가 있고요. 그리고 귀족과 왕실이 믿고 그 다음에 경전과 교리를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 교종이 되겠습니다. 이와 반면에 이 신라하대에 적극적으로 보급되었던 선종은 아홉 개의 종파인 구산이 있고요. 신라 하대에 집중됐고, 허, 단순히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하고 수양을 열심히 하면 모두 다 부처가 될 수 있고 나중에 좋아질 수 있다. 해탈을 강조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방 호족들과 백성들이 이것을 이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호족들이, 야, 지금 여기 선종 승려님이 오셨는데 너네 이렇게만 하면 기도 열심히 하고 이 불교 열심히 막 믿기만 하면은 나중에 다 잘 살 수 있대. 이렇게 썰을 푸는 거예요. 자, 그럼 백성들이 어, 우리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겠구나 믿게 되는 거죠. 더욱더 그 백성들의 그런 머리, 사상을 더 깨우치게 하기 위해서 이 선종을 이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으로는 호족과 육두품이 힘을 합쳐서 이렇게 체제를, 지방을 안정시켜 나가는데 여기에 사상적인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선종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단순히 선종만이 아니라 이 지방, 이 지역에서 살면 좋다 라고 하는 사상까지 더해지게 되면서 호족들에게는 더 개이득이 되는 거죠. 이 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백 쪽입니다. 자, 도선이라고 하는 승려가 중국에서 유행하던 풍수지리설이라고 하는 걸 들여옵니다. 풍수지리설은 신라인에게 경주를 벗어나 지방의 중요성을 깨우치게 됩니다. 그리고 선종과 함께 호족들에게 받아들여져서 새로운 사회를 건설하는데 굉장히 이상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치원이나 유학자 일부 등은 선종과 풍수지리설에 관심을 보였고 유불선의 조화를 찾으려는 모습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풍수지리설이라고 하는 거는 이 지역이 굉장히 좋은 땅이야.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그 조상님들이 묻혀있는 그런 그 산, 그 무덤에 가보면요, 항상 보통 뒤에는 산이 있고 앞에는 그 물가가 흐르는 배산임수 지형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땅이 좋은 땅이야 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보여주기 위해 바로 풍수지리설을 호족들이 이용하게 됩니다. 이 풍수지리설을 통해 야, 내가 호족인데 이 땅이 굉장히 좋은 땅이야. 왜냐하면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는 거죠. 음양, 오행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호족들은 자신들의 든든한 지지 기반을 위해서 육두품 그리고 선종, 풍수지리설을 이용한다 라고 하는 내용이 오늘 핵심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지난 두 시간 동안 우리는 신라 하대의 모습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시간에는 아, 중앙 정치의 모습, 왕권이 약화되고 지방 통제력이 약화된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흔들리는 중앙이 흔들리니 지방도 흔들리는 모습들, 그리고 호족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면은 이 중앙은 흔들리고 있는데 굉장히 사치와 향락의 풍조가 엄청나게 드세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지방 또한 백성들이 먹고 살기 힘들어 이 봉기를 일으키는 사건들이 일어났었죠. 대표적으로 원종과 애노, 그리고 적고적의 봉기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지방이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 이 지방 또한 그런 체계를 잡아줄 새로운 세력인 호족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호족의 출신 배경 같은 경우에는 촌주, 뭐 낙향 세력, 그리고 군진 해사, 뭐 이런 다양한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호족들 같은 경우에 이 지지 기반을 더욱더 확보하기 위해 유학으로 똘똘 뭉친 육두품 세력들을 등용해서 정치와 경제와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그 다음에 선종과 풍수지리설을 이용해 백성들의 민심을 얻고 이 지역에 탄탄한 기반을 쌓으려고 노력을 했다라고 하는 내용이 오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중앙과 지방의 모습들 속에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세 명의 인물이 등장하니 그 인물이 바로 궁예, 견훤, 왕건 이런 사람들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세 명의 인물들과 아직 뼈만 남은 이 신라가 어떠한 모습으로 전개되는지 알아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사치료사의 역사치료는 계속됩니다. See you soon. Bye bye.